자, 여러분 83회 들어가도록 합니다. 83회 문제 보면 다같이 1번 문제 봅니다. 외상매출금 동그라미. 외상매출금은 자산의 증가로서 차변에 있었어요. 이게 언제 없어지냐면 받으면 오늘 입금됐다 그랬네요. 그러니까 외상매출금은 없어져야 되겠죠. 장부에서 지워야 한다 이런 얘기지. 그러므로 외상매출금은 장부에서 지워야 하니까 반대편인 대변으로 외상매출금이 가는 거고, 실제로 오늘 돈 들어온 것은 무슨 예금으로 들어왔어요? 보통예금. 그래서 가장 쉬운 것부터 한다면 차변에 보통예금이 들어온 거 맞지요? 그러면 지금부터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전표 입력을 들어오시고, 일반전표 입력 들어오셨나요? 자, 다 같이 7월하고 19일 가볼까요? 차변에 다 같이 뭐라고 한다고? 보통예금. 금액 불러요. 2200만원 하고 있습니까? 대변에 무슨 매출금? 외상 매출금. 외바대선미 시작.
외가
한 번만 더 시작. 외바대선미. 여기에 거래처는 어딥니까? 대도상사라고 입력하면 끝났습니다. 3점 얻었네요. 다음 8월 10날 갈 거예요. 8월 10날 보니까 자, 확정급여형 동그라미, 확정급여형. 여러분 여기서 확정급여형은 우리가 뭘로 하라 그랬어요? 자산으로 잡으라 그랬죠? 자, 확정급여형은 뭘로 하라고요? 자산. 자산의 이름은 퇴직, 연금, 운용, 자산이라고 하고, 확정기여형도 있다 그랬지? 확정기여형은 여러분 뭘로 하라? 비용. 비용의 이름은 퇴직급여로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확정급여형이니까 우리는 자산으로 잡아라. 그 자산의 이름은 퇴직연금 운용자산. 한 번만 불러. 시작. 퇴직연금 운용자산. 한 번만 더 시작. 퇴직연금 운용자산. 그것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여 지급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전표 입력을 들어옵니다. 날짜를 8월 10날로 변경하고 8월 10날 차변에 퇴직 퇴직연금 운용자산을 찾아야 되겠네. 퇴직연금 운용자산 금액은 980만원. 그리고 대변에 무슨 예금? 보통예금 이렇게 빠져나갔습니다. 다음 3번 봅니다. 3번 9월 25일 날 발행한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 밑줄 짝, 만기까지 보유할 의도와 능력이 있다면 우리는 그 이름을 만기 보유증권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뭐라 한다고? 만기 보유증권. 한 번만 더 시작. 만기 보유증권. 2천만 원에 취득을 했는데 2천만 원 쓰려고 봤더니 여러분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수수료 10만 원이 있지요. 여러분 해당 자산에 포함한다. 여러분 해당 자산에 포함하니까 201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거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단기 매매증권만 별도로 수수료 비용한다는 거예요. 알았나요? 다른 것들은 다 포함하는 거라고요. 단기 매매증권만 별도로 수수료 비용한다고. 알았나요? 그래서 만기 보유증권, 매도가능증권, 다른 것들은 다 포함하는 거라고요. 해당 자산에 포함한다. 그래서 자, 여기서 수표를 발행했어요. 대변의 당좌예금. 그리고 10만원은 보통예금 통장에서 지급했네요. 곧바로 우리는 분개를 입력할 수 있겠네요. 9월 다같이 며칠로 간다? 25일. 차변에 만기 보유증권이라고 한다. 다같이 뭐라고 한다? 시작. 만기 보유증권. 여기 이때 들어가는 수수료는 해당 자산에 포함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2천만 원이 아니라 2010만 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대변에 2천만 원은 수표를 발행했어요. 대변에 당좌예금은 2천만 원. 그리고 대변에 수수료는 보통예금으로 지급했지요. 보통예금으로 10만 원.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다음 4번 들어갑니다. 10월 5일 날 보니까 지난달 급여 지급 시 원천징수, 여러분 급여 지급 시 원천징수했던 소득세 밑줄 쫙. 여러분 급여 지급할 때 회사가 직원들한테서 세금을 떼어서 보관하고 있는 이름, 그 이름을 다같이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예수금. 다시 한번 무슨 금?
예수.
다시 한번 무슨 금?
예수.
예수금은 부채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대변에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대변에 있던 부채를 오늘 정리한다. 차변으로 오면서 이 돈을 세무서에 갖다 납부한다, 이런 얘기지요.
그러니까 대변에 있던 예수금이 무슨 변에 온다? 차변의 예수금 오고, 우리 회사에서는 보통예금 통장에 이체했다. 보통예금 통장에서 빠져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차변의 예수금, 대변의 보통예금. 일단 입력하러 갈까요? 10월 5일로 변경합니다. 10월 5일날 차변에 다같이 무슨 금? 예수금. 차변에 예수금이 오는 것은 부채 증가야, 부채 감소야?
부채 감소.
부채 감소, 이렇게 이해해야 되겠지요. 자, 얼마예요? 15만 3,870원. 그리고 대변에 무슨 예금? 보통예금. 이렇게 하면 4번까지 끝났습니다. 다음 5번. 약속어음을 여러분 제품을 판매하고 받은 약속어음이라 했어요. 어음을 받으면 다 같이 무슨 어음이었어요? 받을 어음. 내가 은행에서 이제 이거 받을 어음, 내가 만기까지 갖고 있으면 이 돈을 내가 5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만기가 되기 전에 은행에 갔다가 팔아버렸어요. 그것을 할인이라고 그래요. 다 같이 만기가 되기 전에 은행에 갖다 줘버렸지. 내가 가지고 있던 받을 어음은 증가, 감소? 감소. 받을 어음은 갖다 줬잖아, 은행에다가. 그렇죠? 받을 권리가 없어지는 거지요. 대변에 무슨 어음? 받을 어음. 대변에 무슨 어음? 받을 어음. 그리고 여러분 은행에서 나한테 돈 다 주는 거 아니라고 그랬지? 만기까지의 이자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빼고 주겠지. 그것을 여기서 말하는 할인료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할인료가 여러분들 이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자. 만기까지의 이자. 그걸 빼고 나머지만 돈을 보통예금 통장으로 들어왔다 이 말이지. 요때 쓰는 이 할인료, 요 이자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매출 채권을 처분하고 손해봤다. 그래서 그 이름을 뭐라고 불러? 매출 채권 처분 손실. 한 번만 더 시작.
매출채권 처분 손실.
다시 한 번만 불러. 시작.
매출채권 처분 손실.
그러면 지금부터 입력하러 가자. 대변 먼저 입력해도 상관없다 그랬습니다. 11월 12일 날 대변에 받을 어음. 거래처는 어디 거야? 대전. 500만 원이고 차변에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이자의 이름을 할인료라 그랬죠? 그 이름을 매출채권 처분 손실. 다 같이 무슨 손실?
얼마를 빼고 5만원을 빼고 나머지만 무슨 예금으로 들어왔다? 보통 예금으로 들어왔다. 여러분 여기서 새로운 이름은 자꾸 읽어봐야 됩니다. 매출 채권 처분 손실 시작.
매출채권 처분 손실.
오케이. 다음 여러분 요것은 지금 5번에 받으럼 은행에다 할인하는 거 단골 단골 시험에 자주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다음 6번 문제 가보자. 자, 창고에 보관 중인 제품 동그라미 제품을 제공하였다. 어디다가 제공했냐? 판매직 직원의 복리후생 목적으로. 우리 직원이에요? 남의 식구예요? 우리 직원들을 위해서 복지 차원에서 지급한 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 복리후생비. 다시 한번 무슨 비? 복리후생비. 뭘 갖다가 썼어요? 제품을 팔았어요? 제품 판 거 아니죠? 제품 매출이라 그러면 안 되고요. 대신에 저기요 몇 번을 걸어라? 8번. 됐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5일로 와서 차변의 복리후생비 800번대로 복리후생비를 쓰시고 금액은 100만원. 그리고 대변에 뭔품? 제품 적용 몇 번? 8번 타계정으로 대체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1번부터 6번까지 요거 연습을 100점 할 수 있도록 숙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하세요.